육군 3사관학교 58기 생도들이 공중 침투 능력을 갖추기 위한 3주간의 공수훈련을 성공적으로 수료했습니다. 푸른 하늘을 낙하산으로 물들인 공수훈련 현장을 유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땀이 비오듯 하는 무더위 속 20kg에 달하는 강하 복장을 착용한 생도들이 강하 준비에 한창입니다. 주 낙하산과 보조 낙하산, 하네스 결속 상태까지 안전을 위해 살피고 또 살핍니다. 이윽고 시누크 헬기에 시동이 걸리고 흔들림 없이 헬기에 오르는 생도들. 800m 상공에서 바라보는 지상은 그야말로 아찔하지만 생도들은 낙하산에 몸을 맡긴 채 한치의 망설임 없이 헬기 밖으로 이탈합니다. 차례로 하강하는 생도들이 푸른 하늘을 수놓고 낙하산 줄을 이리저리 당겨보며 드롭존에 정확히 안착합니다. 훈련에 참가한 육군 3사관학교 58기 사관생도들은 총 471명으로 지난 1일부터 3주간 공수훈련에 돌입했습니다. 생도들은 강하에 앞서 혹독한 지상훈련을 견디며 특전요원을 육성하는 것과 동일한 수준의 교육을 통해 훈련에 대한 자신감을 키웠습니다.
2주간의 지상훈련을 통해서 강한 정신력과 체력을 배양할 수 있었고 강하를 통해 야전에서 어떠한 경우라도 임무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했습니다. 3, 4, 58기 공수기본 860기 화이팅!
총 4번의 자격 강하를 마친 생도들은 빛나는 공수휘장을 가슴에 달고 공중 침투 능력을 갖춘 최정예 전투원으로 거듭납니다.
이번 3주간의 공수 기본 훈련을 통해 한계를 극복하는 끈기를 배울 수 있었고, 더불어 향후 장교로 임관되었을 때 발휘될 수 있는 리더십과 자신감을 배양하게 되었습니다.
올해 4학년인 58기 생도들은 남은 교육과 훈련을 성실히 이수하고 내년 3월 문무를 겸비한 육군 소위로 임관하게 됩니다. 안 되면 되게 하라. 육군 3사관학교 58기 생도들은 강도 높은 공수훈련을 통해 지금 당장 임무 수행 가능한 정예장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.